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엉이네입니다. 오늘 이제 다낭에서 2박 일정 끝내고 호이안으로 넘어갈 거예요. 어제 한시장에서 산 저희 커플템입니다. 예쁘죠? 일단 저희 네일샵 예약을 해가지고, 응, 예쁘지?
이쁘다.
네일샵을 이용해서 이제 픽업 차량 오기로 했고요. 거기 가서 네일이랑 페디 받고 키즈 네일 받고 그리고 다음 숙소로 넘어갈게요. 여긴가? 아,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내가 해.
이사 여기 앉아. 여기 올라가. 저희 지금 네일 받고 집 나왔거든요. 진짜 손이 빨라요, 진짜. 손이랑 발이랑 이제 사람이 두 명이서 붙어가지고 하는데 진짜 빨랐고, 저희 이제 엉이도 이렇게 손을 이쁘게 했답니다. 바깥에 나왔는데 진짜 더워요. 이거는 다낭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 호이안 각오하고 왔는데, 와, 우리 다낭에서 좀 더위 괜찮다고 했잖아. 이제 장난 아니다. 작살났다 오늘. 다음 숙소 신세리티 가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신세리티 이제 호이안 가성비 숙소인데 1박에 3만원대로 해서 3일 여기 3박 묵고 갈 예정인데, 일단 신세리티 호텔은 이제 다운타운에서 그렇게 많이 먼 건 아닌데 조금 거리가 있는 편이고, 신세리티에서 셔틀버스를 운영하거든요. 그거 타고 안방비치랑 호이안 올드타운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숙소 리뷰 간단하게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짐을 놔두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금고 있고 밑에 냉장고도 있어요. 안에 프리 드링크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방이 일단 진짜 넓어요. TV도 유튜브가 돼요. 영어로 쓰니까 되더라고요.
엄마 안 보여.
미안해.
이거 이서 보는 거야.
어?
이서 좋아해.
그래, 알았어.
누가 가져간대?
음?
떡일 거야.
안 시원해, 안 시원해. 들어왔는데 안 시원해. 일단 틀어놨는데 방이 넓어서 그런지 빨리 안 시원해지네요. 여기는 프리 티랑 드링크 있고, 침대는 전에 먹었던 오션 호텔이 더 넓은 것 같은데 침구 상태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거기는 침구를 잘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view는 없어요. 완전 벽view입니다. 벽view. 침구는 바로 옆방으로 했고 밑에 직원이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이렇게.
리뷰는 이렇게 짧게 마치고 너무 더워서 저희가 못 갈 것 같아요, 레스토랑. 그래서 시켜 먹기로 했고, 여기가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어요. 여기 어메니티 이렇게 있고요. 드라이어도 있습니다. 물 잘 나오네요. 근데 여기 조식 포함에 3만 원대면 진짜 너무 싼데? 와, 진짜 완전 가성비인데. 오. 저희 윤식당에서 지금 배달 시켰거든요? 우리 뭐 시켰지?
고마워.
엄마.
이거 간장 불고기.
간장불고기랑 제육볶음이랑 김치찌개, 그리고 여기 밑반찬. 쌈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쌈이. 진짜 와, 한가득. 이렇게 해서 70만 동인데 배달비 만동.
맛있겠다. 자, 이사.
잘 먹겠습니다. 아니, 너무 심하게 맛있다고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미안.
왜?
있으면 된대.
오.
미안.
먹을 거야. 엄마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이것도 안 썼다.
아니, 상관없다. 잘 맛있어? 오, 잘 먹어. 오, 잘 먹어. 맛있지?
음? 유수 너 흡입한다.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절로 가자, 우리 나중에. 야, 이거 몇 센치인데?
1m 80인가? 그래. 네. 아, 내 그 동영상 못 찍은 게 아니다.
아, 이모 같이 가자, 이사야. 이모 지금 위험하단 말이야. 절로 가자.
나, 아가, 맞아.
오늘 아침에 조식 먹고 수영하고, 어제 발견한 마사지 샵이 있는데 거기가 너무 싸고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애들이랑 저희 마사지 받으러 가고 있어요. 친구 아들이랑 엉이는 키즈 마사지는 처음이거든요. 받을지 안 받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신세리티고 요 앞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어요. 정문 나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작은 슈퍼마켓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기 브로커피라고 커피숍이 있습니다. 저기 괜찮다고 하던데 나중에 마사지 샵 갔다가 한번 가보려고요. 저기 앞에 슈퍼마켓이 있고요. 마사지 샵이 되게 많아요, 여기 앞에. 근데 전부 다 시설이 별로 안 좋고 가격도 그렇게 안 싸요.
여기 프로커피. 그 앞에 골든 로즈 스파라고 있거든요. 어제 저기 갔었는데 퀵드랍 안 하면 40% 할인이 되더라고요. 90분 마사지 받으면. 60분 마사지 받으면 30% 할인되고요. 와, 진짜 덥다. 바로 앞인데도 너무 덥다.
엄마.
여기 네일도 하는데? 저 안에 라커룸도 있고 되게 깨끗하고 쾌적해요, 여기.
일로 오세요, 얘들아. 타임이라고요? 한 시간 하면 된다, 애들.
오케이, 까마. 어?
애들 한 시간 하면 됐어?
애들 1시간 하고 애들 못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엄마 이거 뭐야?
이거 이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Excuse me, what is this?
Green tea.
아, green tea. 맛있다.
먹고 싶어?
이렇게 물을 받아서 따뜻하게 족욕을 하는데 진짜 예쁘죠? 환기도 좋아요.
애도 주네.
오!
알아.
아, 네.
시원할 거야.
네.
이서야, 엄청 따뜻해.
아우, 따뜻해. 아우, 따뜻해.
오, 따뜻해. 한 번만 하자.
괜찮아요?
이서야, 마사지 받으러 갈 거야. 잘할 수 있지? 화이팅! 응, 가자, 올라가자.
언니,
응, 절로 가야 돼, 이서야. 올라가봐.
엄마 아까 있다.
엄마 어제 여기 했지? 엄마 여기 어제 왔어.
엄마.
이서 잘할 수 있지? 화이팅!
어디 보세요? 제가.
이거 맛있어? 어? 엄마는 망고 안 줘? 엄마도 냠냠하고 싶은데.
엄마다.
응.
한 개 더 준다. Thank you, thank you.
와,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빵.
이 떨어뜨려서 먹지 마.
감사합니다.
네.
망고. 이렇게 잘 먹는다고?
안녕하세요.
Pretty, pretty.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이서야, cảm ơn 해야지, cảm ơn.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진짜 잘하세요. 이게 스킬이 보통 스킬이 아니세요. 제가 마사지 많이 받으러 다니는데 이건 고급 스킬입니다. 근데 쾌적하고 싸고 잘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거의 맞죠? 원탑이다, 원탑. 와. 그래서 저희는 어제 왔고 오늘 왔고 체크아웃 할 때밖에 못 오거든요. 열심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들도 너무 마사지 잘 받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옆에 있으면서 받으니까 좀 마음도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 최고.
제 친구가 더위를 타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그냥 갔어요. 유모차 샀는 동안에 사라졌어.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여기 갔겠지. 브로커피 간 것 같아요. 야, 그렇게 쏜살같이 가놓고 지금 로비 가기 있나?
어?
어?
아니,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었겠지. 야, 아니, 너무 뜨거워서 이게.
맛있어, 이서야?
무슨 맛이야?
망고.
망고?
응. 너 너무 귀여워 지금. 너무 귀여워.
엄마는 뭐야? 엄마는 뭐야?
엄마는 코코넛 커피. 이모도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 여행 지금 며칠째 먹는 거냐? 나이가 쓰나?
쓰다. 아니, 이거 노크였다.
아, 콩카페 그 느낌이 아니다.
당 느낌이 아니다.
아니다. 아, 이렇게 먹으면 돼. 아, 지금 CF 찍나? 와, 옛날 사람 실화가. <laughs> 뿌이, 이서 지금 어디가? 어디?
시장.
어? 시장에 가면 뭐 있어? 엄마 뭐 사준다 했어? 아이스크림도 사준다 했지, 철판 아이스크림.
아니야, 딸기찌개.
딸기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이서야, 우리 이제 시장 가서 구경해보자.
응.
응. 일단 밥 먹을까? 배고파?
아니.
빠빠 먹고 하자.
아니야.
저희 지금 QQ 레스토랑 가고 있거든요.
응.
오늘 시터분이 바뀌었습니다.
가다.
이서야, 옛날에 우리 여기 있었잖아. 에메랄드 리조트. 여기 있었잖아. 우와, 지나간다.
지금요.
이서 애기 때 여기 왔었어. 여기가 위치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뭐 가는 싫어.
밥 먹으러 가기 싫다고? 밥 먹으러 가기 싫어?
시장 갈 거야.
밥 먹고 시장 가자.
밥 먹고 시장 가야 돼.
한 먹어 안 해. 한 먹어 안 해.
참말로 아가씨.
한 먹어 가는 싫어.
쪼그리. 들어가 이거. 뜨거워 뜨거워. 이서 가자 가자. 이쪽인가? 이쪽이다, 이쪽 이쪽 이쪽.
더 뜨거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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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언니 마음에 든다.
조심.
아, 여기다 여기다.
오, 도착.
그
도착.
고고. 음식이 나왔습니다. 파인애플 볶음밥, 총알 오징어, 모닝 글로리 이렇게 나왔어요.
자, 반새우 튀김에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펼쳐서 올리세요.
Give me
야채를 위에 딱 올리네요.
My name is kimchi.
김치도 있네. 취향에 맞게 올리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소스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요. 깜만. 일단 저희가 다낭 관련 엄청 유명한 커뮤니티에서 본 결과 파인애플 볶음밥, 충화로 오징어, morning glory, 반새우가 맛있다고 해서 시켰는데 저희는 반새우만 맛있는 걸로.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롱샴 가방이랑 짭샴 가방이 유명해요. 36번, 37번이에요.
Kimchi.
<laughs>
And you see này. You see. Haring haring.
바이바이. 네.
감사합니다, my friend Bugo Bugo.
<laughs> 지금 5시가 넘었는데 진짜 더워요. 지금 애들 땀 뻘뻘 흘리고 빨리 지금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우리 뭐 해야 돼?
크록스 사야 되고 캐리어 사야 되고 모자 사야 되고 애들 그 장난감 사야 돼. 오, 살 거 많은데 빨리 스피드하게 하자.
보세요. 아니, I bought you 키 하나 10,000원 언니.
아이파 10,000원
10,000원? 안 되면 어떡해?
된다.
어?
8,000원, 8,000원 준다는데.
We are number 39. 한국 사람 by 만나요.
아, 39번. 여기 39번이네.
예. 맷, 예.
응, 저거는
맷 18,000원.
18,000원.
예. 언니, you have Bluetooth 다.
그게 뭐야? 루타?
You have Bluetooth 다. Oppo, Android, Galaxy 다.
아, I have.
예. 아, 있어. Only 한 개, 언니?
<laughs> Hey, bye bye. Have a nice day.
안녕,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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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왜? 토끼 있어?
나중에 줘.
어떤 your color? Yeah. Here.
How much? 이 집에 있잖아, 이서 근데.
CB 만도.
Very expensive. I already have.
오이마. C 만도.
네.
깨라고 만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그. She smile.
<laughs>
<laughs> Smile.
25만 동. How much for case? 18만 동? No discount.
How are you? 애기?
애기 2, 어른 2.
얼음.
애기 까까서 16만 동.
16만 동.
까까서 23만 동.
23만 동.
원사다 이거. 22.
12.
애기 15.
15.
예.
오케이, 오케이.
야, 큰일 났다. 내가 줄자 안 두고 왔다.
그러면 저게 얼마라는 거예요?
2까지 깎았으니까 11,000원.
22, 20, 11,000원.
11,000원.
거북이 한 얼마 정도 하는데?
1,500원. 3만 동. 우와, 이사 봐봐. 멋있지? 나도 먹고 싶은 거. 하나 뺏어 먹자.
Bánh bột lạt đang ở trong kia con.
Ở đợi gì bánh bột quạt kia.
잠깐만, 잠깐만. 이서야, 자. 먹어. 그냥 마음에 드는 색 해라. 막 써야 되는데, 대신 막 아까워하면 안 되고. 75만 동 해주신댔지? 75만 동. 근데 내가 돈이 없다. 알았다. 지금 쇼핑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땀 보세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미칠 것 같아요, 더워서. 와. 여기 망고스틴 1kg에 6만 동. 망고는 썰려져 있는 거 5만 동입니다. 저희 콩카페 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더워서 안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호이안 다리 있는 데서 이제 호객행위 하시는 분이 에어컨 빵빵하다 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2층으로 오셔야 돼요, 2층. 지금 저희 배 타러 가고 있어요. 와, 밤 되니까 조금 시원하네요.
1 đến 5 người là 220, 1 đến 3 người là 170. Buy ticket nha.
Buy ticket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How long time?
아, 20분. How many people?
4.
22만 동.
22만 동. 아, 오케이. 아, 이거네. 여기서 파세요. 여기서 파시고 한 4명에서 5명은
Hai với buy candle nữa.
이거 할래?
아니 아니 아니.
하지마. 어? 만동이라는데.
해라.
두 개 하자.
아, 알았다.
아, 두 개 하자. 들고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Two.
Chú nhị anh.
Ok, ngồi đó không được. Cho ngồi đó cho thân thiết.
Yeah. 오, 어떻게, 어떻게. 와.
앉아라, 그거 앉아라. 오씨, 내 봐봐.
<laughs>
내 봐.
Ok.
오케이.
Chucky.
저기. 조끼 다 입으세요.
Đi.
조끼. 우와.
Nam cái đông nữa.
이건 안 탔으면 후회했네.
오, 예쁘다.
아, 너무 무섭다.
À, có cái nồi bảo
동영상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이제 갑니다. 저희 시터분이 짐 맡아주기로 했고 지금 소원배 탔는데 여기 정찰제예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호이안은 진짜 사람 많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세 번째 호이안에 왔는데 와, 소원배 맨날 안 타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고 덥고 이래서. 근데 안 탔으면 어쩔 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바람 살랑살랑 불고 너무 좋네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이제 엄마 볼래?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아, 이뻐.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이서야, 사랑해.
이게 안에 뭐가 있다?
안에 물고기도 있고 악어도 있고 쭈꾸미도 있어.
하나 있다. 하나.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저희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니, 인드라이브를 찍었는데 다낭 라플라주로 찍혔는 거예요.
어느 어디야? 이게 어느 어디야?
오늘 모래놀이 할 거야, 이서야. 저희 시터분이 기사님이랑 얘기하다가 안방비치 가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해서 다행히 다시 안방비치로 차를 돌렸어요. 와, 진짜 시터분이 여러모로 너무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요. 여기가 좋은데? 여기 앉자.
그거 앉아라. 뷰 좋은데 앉아라. 아, 더워라.
어우, 더워. 도착했슈.
아, 좋네.
예쁘다. 저희 계란 볶음밥이랑 감자튀김이랑 새우꼬치랑 가리비 그리고 여기 스프링 롤 이렇게 시켰어요.
이거 뭐야?
카드 안 된다고 하네요. 비자 카드만 되고 3% 수수료가 붙는다고 하네요. 근처에 ATM기 있다고 돈 뽑아 오시면 된답니다. 어때? 맛있나?
응.
근데 양이 많진 않아. 낭기아가 훨씬 많아, 양은.
응.
맛있지? 어떤 게 제일 맛있어?
응,
부끄러워? 한 4시 반쯤에 왔는데 사람은 별로 없어요. 밤에 많아질지 모르겠는데. 우와, 못 먹는 게 없노.
그러니까. 원래 보통 애들이 약간 두려워하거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몇 살이야?
<laughs> 몇 살? 이서 몇 살?
몇 살?
네,
4살.
<laughs>
4살?
What's your name?
무까와와.
Hả?
아, she say I'm shy.
무까와와.
<laughs> 응. <laughs>
한 개 먹어도 되나?
니 먹어라.
아, 근데 진짜 약간
감질나지? 안 그러면 이거 먹고 나중에 저녁에 2차로 저 옆에 가서 먹던지.
무인에서 먹었던 그런 거 있잖아. 나 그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서비스로 이렇게 망고도 주셨고 샷델리도
네.
야, 봐봐.
주셨어요.
주머니, 주머니야.
오!
<laughs>
<laughs> 65만 동 정도 나왔고요. 음식은 그냥 쏘쏘합니다.
엄마.
근데 모질라서 저희 다른 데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샤워 시설이 너무 좋다고 해서 놀고 샤워하고 다른 데 가도록 할게요.
아, 망고. 예?
우와, 예뻐. 우와, 멋져! 여기가 요 앞이 라플라주인데 안방비치 해변에서 조금 들어오셔야 돼요. 저희가 예전에 갔던 그 난기야 레스토랑 지나서 있습니다. 우와, 사람 진짜 많아요. 저 12월 달에 왔을 때 여기 완전 태풍 올 것 같이, 그래서 가게들도 거의 문 닫고 사람 한 명도 없었거든요. 영상이 궁금하시면 위에 보시면 됩니다. 모래놀이 하려고 어제 호이안 야시장에서 모래놀이 용품 샀거든요. 근데 진짜 질이 안 좋은데 한 개 거의 뭐 아무도 비싸게 불렀는데 저희가 좀 싸게 샀어요. 이거를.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중요품 없지? 뭐 흔적 없 상관없는 거. 뭐 지금 안방비치를 제가 재작년 12월에 왔잖아요. 근데 진짜 완전 분위기가 틀려요. 12월이랑 지금 6월이니까 완전 틀려요. 그리고 지금 해지고 5시 이후로 왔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6월이 굉장히 덥잖아요. 근데 만약에 놀러 오실 거면 5시 이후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서야, 바다야, 파도, 이서 파도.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that I wouldn't do. And when you're making money, make sure you don't spend it too soon. <laughs> Fuck that, I'll do what I wanna do. I got a different path from everyone and that includes you. Who are you to tell me how to live life? In these times it feels like nobody's right, yeah. So I'ma figure out what else we succeed and then invest all of my time into that and proceed. I need whatever the hell could make me happy, and I don't think you have a clue what could that be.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지금 6시쯤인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12월이랑 이렇게 다르다고? 제가 12월 때 오면 되게 시원해서 좋다고 했는데 그 말 취소할게요. 더울 때 와야 됩니다. 너무 사람 많고 분위기 좋고 일단 바닷물이 따뜻해요. 애들이 놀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 이렇게 음식을 팔고 있어요. 막 치토 같은 거 굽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기도 뭘 팔고 있어요. 뭐 죽도 아니고 국수도 아닌 거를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저기서 먹고 있어요. 여기 샤워 시설이 가장 크다 해서 왔습니다. 여기서 대충 씻고 저 안에서 마무리하고 나오시면 돼요. 넓네요. 직원들도 친절하고 여기 이쁜 그네도 있고요. 저기 해먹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밤에 손님이 없네요. 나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아, 이제 누가 있어요.
누워있어? 아, 예뻐라. 자는 척한다. 일어나세요. 여보세요?
어, 일어나셔야죠.
일어나셔야죠.
이렇게 찍어야 이쁘다, 이렇게. 그냥 조명하고 같이.
또 뭐 발견했네. 갈 생각을 안 하네, 지금.
너무 이쁜 거 아이가?
오, 진짜 예쁘다.
너무 이쁘다.
집에 갈 생각이 없네요, 둘이는.
나 딱이다.
토끼 어딨어? 아, 토끼네. 여기 입구에 이렇게 애들 노는 게 있어가지고. 저 뭐야, 저거?
이거 뭐야?
저 모래놀이 아니야?
맞네.
살 필요 없었네.
멍멍이야, 멍멍이.
멍멍이 어딨어?
사마이.
이사야, 너 위협적이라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잡아.
엄마 애 있어요.
괜찮아. 대밴드 받쳐줄게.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이서야.
아니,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징이.
응.
좋아, 저 빨리 갈 거야.
좋아. 이서 빨리 갈 거야. 준서 빨리 갈 거야.
이서 정리하고 가는 거야? 오, 이거 정리.
와, good.
오, 정리했어.
오, 최고.
멋있다. 가자. 안녕.
가자.
안녕.
잘 있어.
아무도 없다.
다음에 또 보자.
안녕. 똑 안녕.
응.
구독도 안 하고 좋아요도 안 하고 해! 구독 좋아요.